아이온 업데이트 5분 컷. 실렌테라 시간의 층. 안녕하세요, 아이온 가족 여러분. 2020년 4월 8일 드디어 신규 필드 실렌테라 시간의 층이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시간의 층은 중앙 거점인 영생의 전당과 기존 필드와 다른 규칙으로 구성된 여러 경계들, 그리고 경계를 이어주는 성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색다른 즐거움이 있을 시간의 층으로 진입해볼까요? 시간의 층은 실렌테라 회랑에 있는 지하로 향하는 균열을 통해 24시간 언제든지 원할 때 입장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전 서버가 모이는 서버 통합 필드이지만 차원의 모래시계가 적용되지 않으니 시간 걱정은 넣어두세요. 시간의 층 플레이 방법은 간단합니다. 경계별 필드의 몬스터를 처치하여 주화를 수집하거나 확률적으로 등장하는 영혼을 호리병으로 사로잡은 다음 다양한 방법 중 원하는 방법으로 보상과 교환하는 것입니다. 혹시 저만 이해가 덜 되었나요? <laughs> 조금 더 자세히 확인해 봅시다. 시간의 층에는 다양한 몬스터들이 존재하는데요. 몬스터를 처치할 경우 세 가지 주화를 랜덤하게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몬스터들은 신기하게도 처치되면 다시 등장하지 않습니다. 다시 몬스터를 등장하게 하려면 특별한 조건을 달성해야 하는데, 바로 몬스터 처치 시 등장하는 정예 몬스터를 필드 내 경계마다 모두 등장하게 만드는 것이죠. 참고로 원소 관리인이나 수호병기 같은 정예 몬스터는 매우 강하니 공략에 도전하기 전 마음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중앙 메시지를 보니 특별한 조건을 달성했나 봅니다. 시간이 다시 되돌아가며 처음 시간의 층 모습이 되었네요. 참, 필드의 느빌림과 제작병기 몬스터를 공략하다 보면 확률적으로 영혼이 등장합니다. 영생의 전당에 있는 보급관으로부터 투명한 호리병을 구매하여 영혼에 사용하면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사로잡힌 영혼은 시간의 층을 벗어나면 사라지니 주의하세요. 그러고 보니 이곳의 이름이 왜 시간의 층인지, 일정 조건을 달성하면 왜 다시 시간이 되돌아가는지 아시나요? 오래전 아이온을 숭배하고 섬기던 느빌림 중 자신이 아이온보다 더 뛰어나다 생각하게 된 느빌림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아로간트. 스스로를 느빌림의 왕이라 칭하던 자였죠. 아로간트는 아이온의 권능에 도전하며 시엘의 유물을 본따 시간의 힘을 지닌 보물을 만들게 됩니다. 하지만 이 보물은 짧은 시간을 계속해서 되풀이했고, 시간의 힘을 탐한 대가로 지하 속 영원에 갇힌 그들의 세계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곳이 바로 실렌테라 시간의 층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러한 이야기가 담긴 시간의 층에서는 다양한 방법으로 새로운 PVP 장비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실렌티움과 사로잡힌 영혼을 모아 영생의 전당에 있는 아로간트의 화로를 통해 교환하는 것입니다. 교환 가능한 아이템인 아로간트의 보물상자는 상자 개봉 시 확률에 따라 궁극의 혹독한 가시장비, 실렌티움 등을 획득하며 어비스 포인트를 이용해서 재분배해 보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시간의 층 명성 보상관을 통해 구매 가능한 실렌티움 융화제와 실렌티움을 모아 장비 보상관을 통해 궁극의 혹독한 가시장비 선택 상자와 교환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주화와 융화제 수집 기간에 시간이 좀 걸리지만 확실하게 선택 가능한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방법은 시간의 층 어딘가에 깜짝 등장하며 선착순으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아로간트의 비밀 화로입니다. 아로간트의 비밀 화로를 통해 사로잡힌 영혼 300개로 궁극의 혹독한 가시장비 상자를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이 상자는 원하는 장비를 선택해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비밀 화로가 등장하면 얼른 달려가야겠네요. 자, 그럼 지금까지 들려드린 이야기를 정리해볼까요? 여러분의 플레이에 따라 달라지는 필드 구조, 그리고 그 안에서 펼쳐지는 장비 획득을 향한 경쟁의 긴장감까지 지금 실렌테라 시간의 층으로 초대합니다.